여기는 포항제철소.
아이고 대다.
힘든 일과를 마친 후 퇴근하려다가 단서가 될 이름표. 잠시만 쉬기로 하는데 엄청난 물이 들어오고 뭔가 이상한 느낌. 그 시각 공장에서는 포항제철소의 실화 지금 시작합니다. 며칠 후
면 중단된 가운데 정부가 제철소 측
한 기자가 뭔가 찜찜한 표정을 짓는다.
졌는지.
그리고는 조사에 착수.
아, 좀 찍어봐.
네. 지금.
오케이, 가자.
뭔가가 있다. 자, 이제 뭔가를 둘러보는데 단서를 찾았다. 그런데 이때 저지를 당하고야 만다.
산자부 시찰팀 방문 촬영차 왔어.
그런데
정부 시찰단은 다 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메모리 카드를 압수당하고야 만다.
이용재, 너 카메라 똑바로.
허가된 구역의 촬영은 철저히 금지하고 있어요.
그렇다. 불법이다.
아, 잠깐만요!
아이고 깜짝이야.
보안팀에서 승낙받고 찾아가세요.
예외는 없다.
우린 태풍을 못 막은 게 아닙니다.
태풍을 막았다는 소장, 그리고
이건 무슨 신박한 개소리.
어허.
저요! 여기서 삼십 년 넘게 살았는데 한 번도 그런 장면 본 적 없거든요.
화가 난 그녀가 갑자기
하면 씨발 여기 경영진들 싹 다 모가지 달려야 돼.
그리고는 한 사람을 만나는데
오윤아 피디입니다.
한참을 고민하던 그가
혹시 고로 보신 적 있습니까?
갑자기 웬
고로요?
용광로를 높을 고자를 써서 고로라고.
친절한 설명. 그런데 뭔가가 있는 것 같다.
탈이 나버렸죠.
고로가요?
인터뷰 해드리죠.
태풍이 상륙하기 전날
빗줄기가 거세지면서 영일만 해수면 수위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데
상황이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다.
예.
이놈의 힌남노 이거.
희망과 다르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힌남노가 당초 예상보다 더
태풍은 예상보다 더 빠르게 북상하고 있다.
제철소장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전달된 결정.
네, 알겠습니다.
뭐라고 했을까?
결국 그 얘기가 나오게 된 겁니다.
결국
지금 태풍 때문에 휴풍을 하자 그런 말씀입니까?
동의하기 힘든 결정.
손실만 하루에 수십억씩 나는데.
만에 태풍 때문에 단 한 번이라도 고로를 멈춘 적이 있나요?
단 한 번이라도 하지만 해야 한다면
휴풍 대상은요?
고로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모두 휴풍합니다.
이럴 수가. 그럴 수는 없다.
그 잘못하면 고로의 숨통을 영영 끊는 걸 수도 있어요.
그렇다. 잘못하면 잘못하면 하지만
어차피 내일이면 태풍 지나갈 거고 했더라도 바로, 바로 살리면 돼.
불안해하지 말아라.
기한을 넘기면요?
데드라인을 넘기면
고로는 죽습니다.
고로가 죽으면 서른두 개 공장이 다 멈춘다.
다 멈춰버리는 거죠.
그리고 고로 하나가 대략
오천억?
아니 대체 경영을 어떻게 생각하면.
아저씨 말고
저 윗분들 말이에요.
태풍이 쏟아붓는 차가운 비와 펄펄 끓는 쇳물이 만나기라도 한다면
차가운 비와 끔찍한 대참사.
시작합시다.
자, 시작합시다.
휴풍 시행.
드디어 하나둘씩 꺼져가고
휴풍 실시.
서서히 숨을 죽이기 시작하는 쇳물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불안감이 점점 커져가는 와중에 공장에 물이 점점 차오르고
여보세요.
소장님, 아면 파출장입니다.
여기저기 난리가 나기 시작한다. 강에도 물이 넘쳐 흐르고 공장으로 물이 끊임없이 들이닥친다. 그렇다면 지금 고로는?
삼고로 응답하세요.
사실 그때까지 삼고로가 휴풍을 안 한 상태였습니다.
왜, 왜 그랬을까?
삼고로 운전실 연결이 안 됩니다. 제가 직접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송부장,
그렇다, 형. 너무 위험하다.
조심하세요.
그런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렇다. 제강 공장에 일이 터졌다.
펄펄 끓는 쇳물들이 제일 처음 옮겨지는 제강 공장도 순식간에 잠겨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손을 쓸 수 없는 상황.
물이, 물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이 쇳물에 닿는다면 그 순간 선제 공장에도 난리가 났다. 뭔가 불안한 느낌.
저게 뭐야?
다들 피해요! 어? 가열로가, 가열로가 폭발할 것 같습니다. 어서!
지하 팔 층까지 전부 다 침수가 되고 말았다.
네.
아변, 공장 모두 전력 상실입니다.
고로 안에서 쇳물이 끓고 있을 때 정전이 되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거든요.
쇳물이 역류하면
만약 밸브를 제때 열지 못하면 어...
밸브가 문제다.
엄청난 압력으로 액화된 산소가 터지면
터지면
밸브 위치 확인.
밸브 위치를 알아야 한다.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야, 인마 네가 가긴 어딜 가? 귀신이라도 봤냐?
죽은 줄 알았던 그가 돌아왔다.
밸브는 제가 열겠습니다.
그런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공장장님, 이제 플랜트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한 발 한 발 힘겹게 올라가던 그때
야, 변성규!
다행이다. 고리가 나를 살렸다.
저 괜찮습니다. 야, 임마, 너는!
고로의 압력이 높아지고 있다. 그래도 해내야 한다.
그래, 알아서 보자.
먹먹해지는 장면이다.
죽을 힘을 다해보는데, 그리고는 결국
플랜트 십이! 밸브 개방 완료했습니다! 플랜트 쓰리도 밸브 개방 완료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으니 휴풍에 들어갔던 다섯 기가 모두
고로는, 고로는 저 재송풍 들어갈 수 있나요?
그런데
제강 공장을 돌릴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데서 쇳물을 좀 받아줘야겠네요.
그 많은 쇳물들을 어디서?
그 용선 운반 차량이 한 칠십 대 정도 되죠.
하지만 잘못 들은 것인가?
넉 대요?
대부분이 침수돼서.
그렇다. 침수가 된 것이다.
복구 얼마나 걸릴까?
최대한 노력한다 해도 보름이라고?
보름 안에는 어떻게든.
도로가 버틸 수 있는 건 이백 시간.
급기야 직원들도 화가 나고
보름도 힘들어요.
직원들 간의 갈등이 점점 높아져만 가는데 과연 이들의 운명은? 포항제철소의 실화, 그 리얼 스토리는 왓챠에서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이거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